삼 개월이 지나고 오 개월이 지나면 용서가 돼요. 그럴 수 있겠구나. 용서는 쉽게 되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해석하는 시간을 보내면 풀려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긍휼은 쉽게 되지 않아요. 이렇게 가슴 앓이를 하면서 긍휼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본문을 보고 묵상한 내용 중에 긍휼을 실천하는 방법 마지막입니다. 기도도 해야겠지만 인생에서 하늘까지 올라가야 돼요. 하늘까지. 에베소서 오늘 이 장 육 절입니다. 오늘 이 장 육 절까지 읽었잖아요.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신분과 모든 것은 하나님 자녀가 됐어요. 그리고 우리는 위치가 어디냐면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는 거야. 하늘에. 우리의 시각은, 우리의 관점은 다 하늘에 가 있어요. 하늘에서 내려보는 거예요. 이 지상의, 이 땅의 삶을 다 내려다볼 수 있어. 관조할 수 있어요. 과거도 내려다보고 미래도 볼 수 있어요. 왜? 하나님과 함께 하늘에 있으니까. 긍휼로 다른 사람을 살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늘의 삶이에요. 하늘에서 있으면 되는 것. 인생의 쓴맛, 단맛, 매운맛 등 모든 것을 경험해 봐야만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길 수 있습니다. 인생의 쓴맛, 단맛, 매운맛, 이걸 느껴봐야 돼. 그것은 높이 올라가는 거예요. 높이 하늘까지, 하나님의 경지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 수준에서 긍휼을 베풀 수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인생에 대한 묵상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고통을 헤아려 보게 됩니다. 내가 당한 고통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고통을 헤아려 보는 거예요. 그래서 긍휼해지는 거예요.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당한 고통을 여러분 다 당하잖아요. 고통을. 그 고통으로 다른 사람의 고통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늘에서 사람들의 고통을 살피고 하늘에서 예수님과 같이 긍휼의 사역을 펼칠 수 있는 것입니다. 중보기도 쉽게 되지 않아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 나를 피해를 준, 준 사람을 기도하고 위해서 기도하고 원수를 기도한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하늘의 삶을 살게 되면 긍휼의 삶으로 기도할 수 있고 중보 기도할 수 있어요. 자, 긍휼의 열매가 뭘까요? 이제 긍휼의 방법까지 얘기했어요. 긍휼의 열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긍휼이 열매가 맺힐까? 첫 번째, 개인의 변화, 관계의 회복, 내면의 평안과 행복, 세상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개인의 변화, 긍휼을 실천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더욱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목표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 작은 예수의 삶이 우리의 목표예요. 성공적인 삶이 아니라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우리의 목표예요.
지금까지는 시대에 고성장의 시대였기 때문에 성공이, 그리스도인도 성공, 그리스도인 성공해라가 목적이었어요. 많은 설교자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나 성숙한 그리스도인, 작은 예수의 삶, 사랑과 믿음을 실천하는 삶이 진정한 개인의 변화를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관계 회복, 긍휼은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사랑과 화해를 이루는 데 기여합니다. 내 주변에 원수를 졌던 사람을 불쌍히 여기면 어느 날 화해가 돼요. 안 불쌍히 여기면 말도 안 나가고 관계 맺기도 싫고 그렇죠. 그래서 긍휼은 세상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긍휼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입니다. 우리의 긍휼은 긍휼을 통해서 세상은 더욱 따뜻하고 아름다운 곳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긍휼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 흘러가도록 하는 통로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긍휼의 마음이 더욱 깊어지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 흘러가길 바랍니다. 긍휼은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여정입니다. 그래서 긍휼을 심어야 합니다. 긍휼을 심으면 하나님께 긍휼히 여김을 받아 은혜가 부어집니다. 내가 먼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길 때 인생의 모든 문제가 풀어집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내가 먼저 다른 사람 불쌍히 여길 때 인생의 모든 문제가 풀어져요. 모든 악인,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들이 다 피해자입니다. 그들이 먼저 피해를 받아서 나에게 피해를 준 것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피해의식을 극복할 수 있어요. 긍휼의 마음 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죄인된, 예수 그리스도가 죄인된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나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회복된 사람으로서 정상에 서서 다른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작은 긍휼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부터 긍휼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긍휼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긍휼의 마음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긍휼이 세상에 흘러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치? 목소리 너무 커.